이재만 씨는 그날도 평소와 같이 아침에 목욕탕에 들렀습니다. 갑자기 탄내가 코를 찔렀습니다. 거센 불길이 안으로 훅 들이닥쳤습니다. 몸을 피하려는 찰나 안에 있던 다른 손님들이 머릿속에 스쳤습니다.
빨리 알려야 되겠다라는 그런 그 일념으로 부랴부랴 소리쳤어요.
곧장 휴게실로 뛰어들어가 자는 손님들을 깨우고 헬스장에도 불이 났다고 알렸습니다. 혹시나 싶어 목욕탕 사우나까지 샅샅이 뒤지고 나오는 순간 입구 쪽 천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오도 가도 못하고 꼼짝없이 갇힌 상황. 불길은 갈수록 거세지더니 이내 전기도 끊겼습니다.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 이 씨는 생사의 기로에서 30분을 버텼습니다. 다행히 불길이 사그러들었고 이 씨는 그 틈을 타 화재 현장에서 마지막으로 탈출했습니다. 경찰은 이 씨에게 15일 용감한 시민상을 전달했습니다.
우리 청장님 또 메시지를 보니까 상당히 또 자부심도 생기고요. 떳떳하게 나도 좀 더 사회적으로 좋은 일도 한번 해보고 이런 일이 있다면 저는 뛰어들어가 볼 그런 용기는 생겼어요.
불길 속에서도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한 이재만 씨. 한 시민의 용기 있는 행동은 10명이 넘는 사람들을 구했습니다.
앞으로 그런 일이 있다면 저는 더 열심히 잘할 것 같아요. 용기로.